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요즘 핫한 신상 스니커즈 아식스 앤더슨벨 젤 1090을 리뷰 함께 살펴볼 건데요. 컬러는 블랙 실버, 그레이 실버, 화이트 오렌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왔는데 resell가만 봐도 알 수 있다시피 인기는 그레이, 블랙, 오렌지 순이지만 저는 보자마자 오렌지가 가장 포인트로 되고 예쁜 것 같아서 오렌지를 들여왔고요. 발매 정가는 14만 9천원에 resell가는 현재 10만원 후반대로 다른 컬러에 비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기본 런닝화 디자인에 어퍼와 midsole의 브라운톤 배색, 독특한 스트링 디테일로 포인트가 되는 아식스 앤더슨벨 젤 1090 상세한 리뷰와 사이즈 팁, 코디 팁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신발 디테일 먼저 살펴보면 뉴발란스 530과 비슷하게 날렵한 실루엣의 런닝화 디자인인데 어퍼를 두르고 있는 두 가지 종류의 스트링과 함께 스카치도 빵빵하게 터져서 포인트가 되고요. 이 부분은 캘빈 클라인 스트라이크 205 스니커즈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느낌이에요. 어퍼 소재는 화이트, 오렌지 컬러의 메쉬와 실버, 브라운 컬러의 인조가죽 조합으로 되어 있는데 메쉬 부분은 두툼한 소재로 안이 비치지 않고 오렌지, 브라운으로 이어지는 tone on tone 색조합이 매력적이고요. 혀 부분에는 앤더슨벨 자수 로고와 함께 아식스 로고 패치가 들어가 있고 혀 길이는 짧게 나와서 신을 때 불편하지 않아요. 여기에 끈은 흰색 우동끈으로 되어 있는데 검은색 여분끈이 들어있어 취향에 맞게 커스텀이 가능하고 위쪽 아일렛 두 개는 메탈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앤더슨벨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요. 신발 내부는 도톰한 메쉬 패브릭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인솔은 분리가 되는데 양쪽에 각 브랜드의 로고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midsole은 빈티지한 느낌의 노란색으로 포인트가 되는데 젤카야노 14 대비 midsole의 젤 부분이 적어서 그런지 착화감은 푹신한 느낌보다는 단단한 느낌에 가깝고 outsole은 런닝화 베이스의 신발답게 접지력이 좋고요. 굽은 인솔 기준 4cm 정도로 꽤나 높은 편이고 무게는 320g 정도로 보기보다 가볍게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평소 260에서 265를 신는데 이 제품은 270으로 선택했고요. 뉴발란스 530 265 사이즈와 outsole 길이가 똑같을 정도로 사이즈가 반치수 정도 확실히 작게 나와서 반업이 정사이즈 느낌이고, 특히나 이런 런닝화 스타일의 신발은 꽉 끈을 해야 실루엣이 더 예뻐서 결론적으로 정사이즈 기준 1업을 추천해드리고요. 아식스 젤카야노 14와 동일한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디는 슬랙스, 조거 팬츠, 데님 팬츠 가리지 않고 와이드 핏으로 매치하는 게 가장 예쁜 것 같고, 블랙, 그레이 톤의 무채색 코디에 매치하거나 베이지 컬러 계열의 아이템과 매치하면 센스 있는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식스 앤더슨벨 젤 1090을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코디한 제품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